카메라 센서는 우리의 눈과 같죠. 뇌의 역할을 하는 그런 중앙 처리 장치에서 그런 정보들을 다 받아들여 가지고 자동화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대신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를 닮아서 이런 과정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율주행이라고 하는 그 모빌리티 관점의 기술이 개발되는 것의 필요성을 우리가 같이 좀 살펴볼 수 있는 시간임과 동시에 우리 함께 해준 학생분들이 또 그런 과정을 좀 이해하고 다양한 분야에 좀 진출을 하게 되면 우리의 삶을 더 이롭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큰 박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오늘의 내용은 크게 인간 친화형이라고 하는 단어에 좀 집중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자율주행 모빌리티 기술이라고 하는 이제 몇 개의 단어가 합쳐져 있는 단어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인간 친화형이라고 하는 단어를 선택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자연에 속해 있듯이 결국엔 우리 인간을 많이 또 닮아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이제 자율주행 기술이다라는 것을 좀 정말 자연스럽게 이해하려고 오늘 같이 강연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공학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기본적으로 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좀 개념적 정의로 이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 자연과, 자연이라는 말이 가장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인간, 그리고 우리가 또 이루고 있는 사회, 그리고 인조물, 우리가 만들어낸 것들 등을 제반 대상과 주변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만들어낸 문제에 대해서 이제 합리적이고 일반성 있는 해결 방법을 이제 탐구하고 활용하려는 학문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두 가지 핵심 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율주행 기술도 분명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이 되고 이제 상용화가 되면서 우리에게 조금씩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를 고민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기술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율주행과 좀 연결을 시켜보기 위해서 우리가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율주행 기술이 왜 필요하냐라고 생각하다 보면 가장 먼저 우리가 그 어떤 것보다도 주요하게 다뤄야 할 안전이라는 문제로 좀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사고 사례를 좀 살펴보면 전방주시 태만이라고 하는, 예를 들면 뭐 휴대폰을 한다든지 좀 간식을 먹으려고 하는 과정에서 전방을 잘 못 봐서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결국 인간의 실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사고 사례가 보통 한 90% 이상이 된다는 것을 이제 어떤 통계 자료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개인마다 운전 습관이라는 것이 있을 겁니다. 어떤 특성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리고 교통 흐름이 있는데 그 흐름에 합리적으로 좀 운전하지 않으면 그 효율이 저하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운전을 하다 보면 해당 과업만 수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운전 외에는 어떤 이동하는 과정에서 무언가 다른 과업을 수행하지 못하는 편의성이 저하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표적으로 안전, 효율, 편의성이라는 관점에서 문제가 정립이 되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직접 무언가를 하던 것을 기계 시스템이나 전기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융합이 돼서 대신 해주게 되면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자동화라고 하죠. 오토메이션. 누군가가 대신 해주면 안전해지는 겁니다. 내가 운전하다가 졸아도 뭐 직접 대신 운전을 해주니까 자동화 된다면 사고 사례가 줄어들 수 있고요. 그리고 나는 뭐 하루에 몇 킬로 정도 운전을 하게 되면 피곤해서 더 이상 운전을 하기 어려울 때가 있는데 또 꾸준히 계속 에너지만 있으면 운전을 해줄 수 있는 자동화된 시스템이 있다면 효율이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이제 편의성 측면에서 그 누군가가 운전을 대신 해주고 있으면 나는 뭐 책을 읽어도 되고 뭐 음악을 들어도 되고 휴대폰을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엔 우리에게 존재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주요하게 영향을 미치는 어떤 기술적 흐름이 바로 자동화라는 기술 흐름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엔 휴머노이드 로봇 뭐 등의 로봇 시스템들이 만들어지는 것도 결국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안전해야 되고 효율을 높여야 되고 또 편의성을 높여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아, 이거 자동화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지배적으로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안전, 효율, 편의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또는 높이기 위해서 어떤 과정이 좀 필요할 것인지를 좀 요소 요소마다의 내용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또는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우리를 대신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동화라는 건요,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무언가를 해내고 있었는지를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원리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수행하고 있었을까? 운전을 하고 있었을까? 등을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과정과 예측, 판단, 제어라고 하는 그런 분야가 있어요. 즉, 우리가 예측을 잘 할 수 있다는 거는 현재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잘 알 수 있다는 것으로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목표가 다 있으실 텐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목표한 목표를 잘 달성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과 함께 현재 이제 액션을 취한다 이거죠. 자율주행 제어 분야에서도 해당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동차를 또는 항공기, 배 등을 이런 입력을 주면, 즉 핸들을 이렇게 돌리면 자동차는 몇 초 뒤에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으면 나의 목표는 앞에 있는 장애물을 피해야 되는데 또는 충돌을 일으키지 않게 좀 멈춰야 되는데 라는 목표가 있으면 예측 결과를 바탕으로 제어를 수행한다는 거죠. 결국엔 아, 이 상황에서는 내가 잘했네. 그러면 이거 좋은 결과인데 다음에도 이런 행동으로 이런 제어 입력으로 이렇게 하면 또 성공하겠지. 또는 더 잘 해내려고 노력을 하겠지. 또는 결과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크게 좋지 않으면 다음에는 좀 방법을 바꿔보자 라는 형식으로 점점 나은 결과로 나아가는 것처럼 자동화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대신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를 닮아서 이런 과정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 모빌리티라는 구체적인 부분으로 넘어가기 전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그 축구를 하면서 여러분들 공을 차려고 하실 때 잘 생각을 해볼게요. 공을 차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단 전반적으로 가장 먼저 색깔을 다 받아들이게 됩니다. 눈의 역할이죠. 그 다음 뭐 촉각이나 등등의 감각기관, 소리 등을 이용해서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불고 있네, 어떤 세기로 불어오고 있네 등등을 이제 인지를 하게 된다는 거죠. 색깔만 이렇게 좀 얼룩덜룩한 게 있네라고 하다가 이게 축구공이야 라고 누군가가 또 알려준다면 아, 이건 축구공이다 라고 그때부터 또 인지하고 막 발로 차보기도 하고 손으로 만져보면서 아, 축구공은 이렇게 입력을 주면 이렇게 날아가는구나, 뭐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학습하면서 만들어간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인지라고 하는 관점을 지나서 이제 판단을 하십니다. 축구공 여기 있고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고 나는 골대에다가 이제 공을 넣어야 돼요. 근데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니까 나는 지금 공을 차거나 아니면 약 1초 뒤에 공을 차거나 하는 그런 판단을 하신다는 거죠. 순간적으로 하실 겁니다. 그리고 방법론으로 곡선 경로로 공을 찰까 또는 직선으로 찰까 뭐 이런 고민도 하시면서 판단하신 다음에 공을 여러분들의 근육을 제어해서 공을 차신다는 거죠. 그래서 근육 제어가 시작됩니다. 판단 이후에. 그래서 조금 분석을 해보자면 환경 정보를 이제 획득하고 이제 축구공이 이거다, 뭐 상황을 좀 파악하고 뭐 목표 등을 설정하는 그런 인지 과정에서는 감각기관과 뇌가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판단을 하실 때도 뇌가 이제 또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어를 하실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공을 차보시면서 입력을 주셨을 때 결과적으로 공이 어떻게 날아갈 것인지 움직일 것인지를 이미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알고 계실 겁니다. 다 배우신 거죠. 학습을 하시면서. 그리고 그런 과정을 우리 소프트웨어가 하게 만드는 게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기법 이제 기술들이고요. 그런 과정들을 이제 우리 인간 친화형 자율주행 모빌리티라는 개념으로 적용을 좀 시켜보려고 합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이 자동차 시스템이 모빌리티가 운전을 하려면 환경 정보를 획득해야 됩니다. 우리처럼. 그래서 환경 정보를 획득하기 위해서 이 자동차에 여러 가지 센서들이 장착이 되는데 뭐 색깔 정보나 거리 정보 등을 이제 획득하기 위해서 카메라 센서가 이제 또 장착이 됩니다. 근데 카메라 센서는 우리의 눈과 같죠. 카메라는 딱 주변을 딱 바라보고 이게 자동차고 이게 차선이고 이런 걸 인지는 하지 못하죠. 카메라 자체는. 왜냐면 우리의 눈이니까요, 그냥. 근데 이제 그 정보가 뇌에 전달이 돼야 아, 이게 차선이고 이게 자동차고 다 이제 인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이렇게 이제 격자무늬 구조로 우리가 흔히 픽셀이라고 하는 것처럼 이 화면에 이렇게 잘게 나눠져서 네모칸 안에 이 색깔 정보들이 잘 이렇게 배합이 돼서 특정 색깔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색깔만 알고 있다면 사실은 우리가 눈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근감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카메라도 카메라가 두 대가 있으면 그 두 이미지를 비교해서 원근감을 이렇게 좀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 가지고도 뭐 학습을 좀 시키면 거리를 도출하려고 하는 그런 기술들도 많이 있고 한데요. 그 이후에 근데 명확하게 물리적인 거리를 이제 획득하는 센서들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라이다 센서, 뭐 레이더, 초음파라는 대표적인 센서들이 모빌리티에 장착이 돼서 주변의 모빌리티들과 상대적인 거리를 센서가 장착된 기준을 바탕으로 몇 도 정도 틀어져 있고 어느 정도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수치적 정보로 도출해 주는 그런 센서들입니다. 그래서 요 대표적인 오른쪽의 그림은 라이다라는 센서의 기본 원리를 담고 있죠. 그래서 주변에 자동 모빌리티들이 있으면 레이저를 쏴서 돌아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측정해 가지고 해서 자동차를 이제 라이다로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모양이, 점의 모양이 쭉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관성 센서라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도 우리 자연에 존재하는 관성이라고 하는 좀 자연적 성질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운동 상태를 이렇게 좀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주변에서 무언가 변화가 있으면 나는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또 나는 움직이고 있었는데 주변이 변해요, 같이. 그러면 내가 그걸 좀 느낀다는 거죠. 그 변화를. 약간의 저항을 좀 하듯이. 근데 그런 정도를 계측해 주는 센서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가속도 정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각속도, 뭔가 회전을 하려고 하면 옆으로 이렇게 쏠리기도 하고 하는 그런 느낌을 좀 이제 우리는 감각적으로 느끼는데 그것을 수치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센서들이 이 모빌리티에 장착이 돼서 명확하게 이제 인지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한다는 거죠. 이제 정보를 다 받아들입니다. 자, 그다음에 인지를 합니다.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의 뇌의 역할을 하는 그런 중앙 처리 장치에서 그런 정보들을 다 받아들여 가지고 아, 주변에 이거는 자동차고 이거는 사람이고 이거는 모터사이클이고 뭐 이런 인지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인지를 하기 위한 많은 규칙과 방법론들이 많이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상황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인공지능 기술이 여러 가지 인지 기술로서 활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선을 인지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주변 차량, 또 이제 보행자, 주변에 이제 사람이 있으면 우리가 안전하게 회피 주행을 또 하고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제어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인지 기술들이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판단을 합니다. 운전을 할 때 잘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도 그렇고요. 이거 너무 빨리 주행을 한다. 또는 주변 물체와 사람과 부딪힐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들 때는 여러분들 브레이크를 작동시킵니다. 또는 아, 나 너무 천천히 가고 있는 것 같고 뭐 아, 나 몇 시까지 도착하려면 더 빠르게 가야 되네, 이런 판단을 하는 과정이 바로 우리가 같이 봤던 이제 판단 과정이고요. 보통 운전을 할 때는 안전도라는 것을 판단을 많이 합니다. 우리도 안전하게 주행하고 있나? 그걸 모니터링을 한다고 하죠. 계속 보면서 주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략을 또 판단합니다. 앞에 또 다른 차량이 있거나 좀 내가 피해 가야 되는 것이 있으면 차선 변경을 해서 가야겠다. 또는 회피해서 가야겠다. 또는 그냥 속도를 줄여서 가야겠다. 이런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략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어를 하시게 됩니다. 모빌리티는 뭐 드론을 포함해서 자동차, 비행 자동차 뭐 등등이 많이 있지만 차량을 기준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제어 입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조향, 이게 스티어링 휠을 돌리는 거죠. 그리고 가감속 제어는 이제 가속 페달, 이제 브레이크, 제동 페달 이렇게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총 세 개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입력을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자동차가 뭐 미끄러질 수도 있고 뭐 좀 위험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 제어, 뭐 자율주행 제어 등등을 많이 우리를 대신해서 하게 만드는 과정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조향이라고 하는 스티어링 휠을 돌리는 거는 이제 경로 추종을 하기 위해서 보통 제어를 합니다. 경로가 도로 위에 있으면 그것을 따라가야 되니까요. 벗어나지 않고. 그리고 가감속은 내가 속도 제한을 넘지 않으면서 또 앞에 있는 차량하고 뭐 충돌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속도 조절을 해주는 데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크게 환경 정보의 획득, 인지, 그리고 판단, 제어를 수행하면서 자율주행이라는 것도 이제 차량을 기준으로 만들어지지만 뭐 드론부터 시작해서 뭐 선박, 그리고 그다음에 뭐 항공기 등의 많은 시스템들이 어떠한 제어 입력이냐에 따라서 또 어떤 동적 거동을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뿐이지 이 큰 틀은 크게 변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분석을 해보면 이제 색깔, 거리, 각도, 가속도 정보 등의 환경 정보를 받는 것은 센서들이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지를 한다는 거는 이제 중앙 처리 장치가 이런 정보들을 모아서 사람처럼 아, 요거는 자동차로 탐지하게 하고 요거는 사람이라고 판단하게 하자라는 그런 과정을 중앙 처리 장치가 수행을 합니다. 소프트웨어가 많이 개발이 잘 되어야 하겠죠. 그리고 이제 판단은 또 중앙 처리에서 아, 지금은 안전하게 주행하는 상황이야. 지금은 좀 위험해. 이런 어떤 판단 알고리즘을 개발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어는 이제 시도를 하시면서 내가 이렇게 입력을 주면 이거 이렇게 되네? 그러면 나는 이렇게 입력을 조절해 봐야지 라고 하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 입력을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에서 사용되는 게 바로 그 입출력의 관계를 힘과 가속도의 관계로서 잘 규명해 놓은 뉴턴의 제2 법칙인 거죠. 우리는 모든 어떤 인과관계를 잘 알면, 즉 입력을 이렇게 줬을 때 결과를 잘 예측하고 알 수 있으면 내가 이렇게 주면 이 시스템은 이렇게 되니까 결과를 이렇게 만들려면 나는 입력을 이렇게 줘야겠다. 결국엔 또 예측 과정으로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런 자연의 어떤 인과관계를 잘 나타내는 뉴턴의 법칙 등을 예를 들어 잘 활용하면서 조향각을 얼만큼 줘야 이 자동 모빌리티가 이 경로를 잘 추종할 것인지 또는 제때에 멈출 것인지를 예측하면서 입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연현상의 인과관계를 잘 생각해 보면 모빌리티를 움직이게 만드는 원인은 힘입니다. 힘. 근데 힘의 정의는 결국엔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거나 뭐 변형을 일으키는 원인이에요. 그래서 결국엔 바퀴가 있는, 휠이 있는 자동차를 생각해 보면 자동차가 앞으로 나아가려면 사실은 휠이 회전을 하면서 도로와의 상대 운동을 만들어 가지고 마찰력을 일으키는 거예요. 마찰력은 뭔가 방해하는 요소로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 모빌리티를 이렇게 이동하게 만드는, 움직이게 만드는 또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휠을 이렇게 좀 이렇게 각도를 만들어서 조향을 하면 자동차는 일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는데 바퀴는 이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 또 마찰력이 생깁니다. 이렇게 어긋나 있으니까 미끄러지는 거죠. 그러면 또 이렇게 횡방향으로 힘이 작용을 하면서 자동차가 이렇게 왼쪽 오른쪽 횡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그 모빌리티를 움직이게 만드는 건 힘인데 그 힘에 의해서 이 시스템이 어떻게 좀 움직일 것이냐라고 예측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뉴턴의 제2법칙 F는 MA라는 그 거시적 관점의 큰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식입니다. 관계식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적분도 하고 수학적 형태를 바꿔가면서 나는 내가 원하는 이 차량의 움직임을 이렇게 만들려면 인과관계를 아니까 거꾸로 와서 목표를 정해놓고 제어 입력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 입력 주면 이렇게 되네? 또는 이걸 이렇게 만들려면 나는 입력을 이렇게 줘야 돼 라고 도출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입력을 잘 만들어서 인가하게 되면 된다는 거죠. 즉 그 예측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현재의 어떤 자율주행 관점에서는 입력을 잘 만들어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액션을 취했을 때 여러분들이 무언가 제어를 하려고 했는데 제어했더니 잘 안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나는 요 방법으로 좀 제어를 해볼까? 또 요 방법으로 제어를 해볼까? 요런 관점으로 다시 시도를 하기도 하고, 또는 누군가가 잘 정립해 놓은 가이드가 있거나 아, 요런 방법으로 하면 잘 됩니다라는 기반이 있다면 그것을 참고해서 이제 우리가 배우고 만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과 자연 규칙이라는 것을 인과관계 측면에서 잘 정립을 해서 수학적인 접근 방법으로 적용하는 방법론을 이제 우리가 같이 큰 개념으로 살펴본 거고요. 그래서 이제 human like 또는 이제 nature inspired 에서 자연에서 좀 이렇게 영감을 받아서 기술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을 큰 흐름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고 접근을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께서 공학 분야로 좀 이렇게 진출을 하시던 아니면 다양한 분야로 진출을 하시더라도 또 긍정적인 영향이 있으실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긍정적인 또 성장과 발전이 함께하는 우리 학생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강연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번 강연을 들으면서 이제 미래의 교통 그런 발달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고요.
평소에 궁금하긴 해도 제대로 직접 해볼 일은 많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를 토대로 이렇게 한번 제대로 해볼 수 있어서 좀 제대로 익혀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이 과정에서 앞으로 여러 정보와 이런 산업이나 AI와 결합해서 이 산업이 앞으로 더 발전했으면 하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아이들이 조금 더 한 번 정도 진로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는 시간이 되었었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